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2018년도 9월 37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서 문제 같은 경우에는 주어진 글을 잘 읽어야 되니까요. 주어진 글 짧지만 함께 열심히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줄이에요. 자, 거래는요, 거래하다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우리 지금 주어 부분에 와 있으니까요. 아, 명사로 쓰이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거래는요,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만약에요, 뭐뭐 하지 않는 한에는요, 양쪽이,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양쪽이요, want, 원해요. What the other party has to offer. 그러니까 상대방이 제공할 수 있는 것을 서로가 원하지 않는 한, 즉 서로가 원해야 거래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게 되겠죠. 괜찮나요? 네, 우리 B번, C번 첫 번째 줄만 읽어보고요. 어떤 게 연결될지 봐봅시다. 자, B번 첫 번째 줄이에요. 자, 이것은요, 뭘로 대변돼요? To as the double coincidence. 양쪽의 합일, 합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양쪽이 맞는 거예요, 서로. Of wants. 자, 우리 want는 원하다라는 뜻인데 wants, s가 붙었죠? 이거 뭐라고 해석할까요? 그렇죠. 요구 혹은 욕구 아니면 필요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원하는 것이니까요. 괜찮죠? 자, 이것을 뭐라고 부른대요? 양쪽의 요구가 합치되는 것이라고 한답니다. 이어지는 것 같지만 C번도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C번 봐볼게요. Upon further investigation, 미안해요. 뭐예요? 그렇죠. 더 심층적인 조사를 통해서 the farmer, 그 농부는요, 알아내죠. That 이하를 알아내는데요. 자, 우리 농부 얘기가 지금 나오지 않고 있으니까요. B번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에 A번, C번 첫 번째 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번 봐볼게요. 자, 가정해 봅시다. 바로 농부가 나오네요. 어떤 농부가요, 원합니다. 뭘 원하냐면요, 계란을 거래하기를 원해요. 뭐와? With a baker. 그 제빵사와요. 뭘 위해서요? For a loaf of bread. 뭐예요? 빵 한 덩이랑 계란들을 교환하기를 원하는 거죠. 네. 그 다음에요. 만약에요. 그런데 the baker has no need. 아, 뭐 필요 없어. Or desire for eggs. 난 계란이 필요 없어요 라고 말한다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이 합치가 일어나지 않으니까 then the farmer는요, 그 농부는요, is out of luck. 운이 없죠. And does not get any bread. 아무 빵도 얻을 수 없게 됩니다. 괜찮나요? 그런데 우리가 C번 첫 번째 줄 봐보면요, 조사한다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B번에서 조사한다는 내용이 있나요? 없기 때문에 아마 A번에서 조사한다는 내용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뭐죠? 우리는 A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번 봐볼게요. However, 그러나 만약에요, farmer가요, is enterprising 하면 뭐 인맥이 넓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인맥이 넓고요. And utilizes his network of village friends. 뭐예요? 그렇죠. 이것들을 활용한다면요. 그는 아마도 발견할 거야. 알아낼 거예요. 뭐죠? 그렇죠. 제빵사가 is in need. 요구를 하고 있어요. 필요해요. 뭐가? Of some new cast iron trivets. 뭐 이걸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그렇죠. 뭐 철로 만들어진 trivet 하면은 tricycle 뭐죠? 그렇죠. 세 개라는 뜻인데 triangle이란 말도 있죠. 세 개로 된 뭐 삼각 거치대라고 해요. 하지만 이걸 꼭 몰라도 아, 무엇인가가 필요하다. 뭘로 된 거? 그렇죠. 철로 된 무엇인가가 필요하다. 뭐 하기 위해서? For cooling his bread. 그 빵을 식히기 위해서. 뭐 아무래도 그 위에 올려두고 식히나 보네요. 자, 그리고요. And it just so happens. 또한 일어납니다. 뭐가 일어나요? That the blacksmith. 자, 우리가 위에 글은 읽지 않아도 외우진 않아도요. Blacksmith 정도는 알아야 돼요. 뭐 하는 사람? 그렇죠. 대장장입니다. 뭐 하는 사람? 철을 다루는 사람이죠. Needs a new lamb's wool sweater. 그렇죠. 양털로 된 스웨터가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렇죠. 괜찮나요? 자, 농부가요. 계란을 뭐죠? 미안해요. 거래하고 싶었어요. 누구랑? 제빵사랑. 근데 제빵사는 그게 필요한 게 아니라 철로 된 무엇인가가 필요해요. 그렇죠. 그럼 그 사람은 뭐와 거래를 해야 돼요? 대장장이와 거래를 해야 됩니다. 근데 대장장이 뭐가 필요해요? 그렇죠. 양털로 된 스웨터가 필요하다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농부가 구해야 될 건? 그렇죠. 농부가 구해야 될 건 스웨터가 되겠죠. 자, 이렇게 계속 연구를 해보니까요. 그 농부는 발견해냈죠. That 이하가 그 weaver has been wanting an omelette for the past week. 자, 이러한 얘기를 하시면서 뭔가 필요하고요. 그렇다면 farmer는 거래를 할 거예요. 그 egg와 스웨터를. 그리고 스웨터와 그 삼각 거치대를요. 그리고 나서 그 삼각 거치대와 뭐를? 그의 fresh baked loaf of bread, 빵을 결국에는 교환해낼 수 있다는 게 되겠습니다. 어려운 문장은 없었어요. 다만 우리가 A번에 갔을 때 이게 무슨 얘기지? 이 밑에 이 삼각 거치대가 뭔지 이런 생각을 하시면 문제가 꼬이니까요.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아, 철로 된 거 그리고 철로 된 거랑 대장장이 연결해 볼 수 있으면 우리 충분히 문제 풀 수 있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답은 몇 번이 되죠? 2번이 되겠습니다. B, A, C가 되겠죠. 괜찮나요? 네, 순서 문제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풀어보시면서요. 앞에 나왔던 단서들 계속 따라가셔야 됩니다. 물론 앞에 나왔던 내용이라고 해서 바로 뒤에 나오거나 혹은 언급됐다고 해서 바로 뒤에 내용이 되지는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웬만하면 그런 clue들이 분명 존재하니까요. 우리 퍼즐 맞추듯이 한번 문제 풀어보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저는 다음 문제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